오늘의 별별 랭킹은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. 혹시 무심코 넘기고 계시진 않나요? 별것 아닌 것 같아도 심각하고 위험한 전조증상일지도 모릅니다. 오늘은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몸의 위험 신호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일. 이유 없는 체중 감소. 식단도 바꾸지 않았고 운동도 늘리지 않았는데 삼에서 육 개월 사이 오 킬로그램 이상 체중이 빠졌다면 갑상선 질환, 당뇨, 암 같은 심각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. 건강검진 꼭 받아보셔야 해요. 이. 갑작스러운 시야 흐림. 잠깐 뿌옇게 보였다가 괜찮아졌다고 안심하지 마세요. 뇌졸중, 망막 문제, 당뇨 합병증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. 한쪽 눈만 흐려지는 경우도 위험 신호입니다. 삼. 지속적인 피로감. 충분히 자고 쉬어도 계속 피곤하고 무기력하다면 단순한 스트레스가 아닌 빈혈, 갑상선 기능 저하, 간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몸이 보내는 쉬자는 메시지를 그냥 넘기지 마세요. 사. 가슴 통증이나 조이는 느낌. 특히 왼쪽 가슴, 팔, 턱 쪽까지 통증이 번지면 심장 이상을 의심해야 합니다. 가볍게 지나가는 통증이라도 반복된다면 바로 병원으로 가세요. 오. 피부색이나 손톱색의 변화. 손톱이 창백해지거나 파랗게 변한다면 산소 부족, 빈혈, 심혈관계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피부가 노랗게 변하면 간 기능 이상일 수도 있고요. 거울 속 내 모습 자주 체크해보세요. 몸은 늘 말없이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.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병원 방문을 미루지 마시고 꼭 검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다음에도 여러분 건강을 지키는 꿀팁으로 돌아올게요. 이상 별별랭킹이었습니다.